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 일 수요일 확언. 나는 나여서 너무 좋다. 나는 나라서 벌이가 좋다. 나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글로마드가 된다. 나는 오늘도 어제보다 더 성장한 내가 된다. 나는 내 삶을 사랑하고 삶도 나를 사랑한다. 나는 어떤 상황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지혜롭게 선택한다. 나는 삶을 침착하고 우아하게 대한다. 내 인생은 아름답고 창의적이고 생산적이며 풍성하다. 나는 결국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룬다. 나는 지속 성장하는 행복한 부자다. 나는 다양한 시스템을 통해 수입이 매년 안정적으로 성장한다. 나는 월급 외 시스템 수익을 꾸준히 늘려 이천이십오 년 월 백만 원, 이천이십육 년 월 삼백만 원, 이천이십칠 년 월 오백만 원, 궁극적으로 월 천만 원을 만든다. 나는 나에게 오는 모든 돈과 풍요를 감사히 받아들인다. 나는 상위 십 퍼센트의 삶을 실천하고 누린다. 나는 돈, 시간, 마음 관리를 잘하는 전문가다. 나는 경제적, 정신적, 신체적으로 균형 잡힌 건강한 부자다. 나는 이천이십팔 년 일월 일 일 경제적 독립을 이룬다. 나는 부를 통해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을 도울 것이다. 나는 원하는 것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에게는 좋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온다. 나는 그들에게 좋은 인연이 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눈다. 나는 부드럽고 따뜻한 말투로 소통한다. 나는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고 존중한다. 나는 믿음을 주는 사람이며 행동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와 우리 가족을 건강하게 돌보고 챙긴다. 나는 아이의 감정을 인정하고 존중한다. 나는 여유 있게 출근 준비를 하고 아이들을 등원시킨다. 나는 매일 아이들과 걷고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준다. 나는 아이들이 원할 때 충분한 사랑과 에너지로 함께한다. 나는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한 안정된 기반을 키워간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매일 세 시간 나만의 시간을 갖는다. 나는 매일 한 가지를 정해 정리한다. 나는 매일 십 분 스트레칭과 스쿼트를 한다. 나는 절주하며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관리한다. 나는 카페인을 줄이며 더 맑고 가벼운 컨디션을 유지한다. 나는 출근과 일상 루틴을 정돈하며 효율적으로 살아간다. 나는 꾸준히 성장하며 배운다. 오늘도 감사합니다.